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이런저런 제품을 대신 사용해보고 느낌을 전해드리는 모모피디입니다. 요즘 추세에 따라서 1인 크리에이터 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꼭 제작자분이 아니라도 개인적으로 영상과 음향을 기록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정보가 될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시중에는 단돈 몇천 원짜리부터 수천만 원짜리 장비까지 다양하게 음향 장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돈 없는 학생들이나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 아주 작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찾던 중에 핀 마이크가 생각나서 그 핀 마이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제 방향으로는 오른쪽인데요. 직구로 구입한 몇천 원짜리 핀 마이크와 그리고 아주 오래된 제품인 aiwa에서 나온 스테레오 핀 마이크가 이렇게 있는데요. aiwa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4만원에서 5만원 정도대의 보야 외장 마이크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핀 마이크는 가끔 영상이나 블로그 등에서 보셨을 거예요. 흔히 말하는 4극짜리 핀 마이크가 요건데요. 가격만큼이나 성능도 떨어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고, 그 옆에 있는 게 이제 스테레오 핀 마이크인데요. 대략 한 20년 정도 더 된 제품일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카세트 테이프의 노래나 학원 선생님 목소리 담으려고 구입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예 잊고 살다가 우연히 책상 서랍에서 득템한 제품입니다. 요거를 아시면은 아마 아재 소리 들으셔도 됩니다. 이 작은 녀석이 흔히 말하는 콘덴서 마이크처럼 매우 민감해서요. 주변의 소음까지 다 빨아들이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이 4, 5만원대의 보야 외장 마이크로 개인적으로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제품이라 저도 한번 구매해 봤기 때문에 대략의 성능이 어떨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영상이나 음향 녹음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문 장비나 시설이 없는 평범한 작업실이기 때문에요. 컴퓨터 팬 소리도 나고 차폐나 방음 처리가 전혀 안 된 곳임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핀 마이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녹음할 때 굉장히 좀 편리성의 차이가 좀 나요. 만약 이게 없으면 그냥 휴대폰을 옆에다 켜놓고 녹음 기능을 누르고 녹음을 하게 되는데, 물론 지금은 제가 이제 마이크 보여드리느라고 다 빼놔서 그냥 갤럭시 노트 4를 켜놓고 그냥 녹음을 하고는 있어요, 지금 현재는. 그런데 만약에 이런 핀 마이크가 있으면 그 휴대폰에다 핀 마이크를 꽂고 이거를 목 가까운 곳에다가 딱 이 집게라 그러죠. 왜? 핀이라 그러죠. 핀이 있어서 핀 마이크인데요. 핀을 갖다가 목 가까운 데다가 딱 꽂고 녹음을 하면 그냥 휴대폰에 녹음하는 것보다 조금 더 선명하게 목소리를 들릴 수 있어요. 이 핀 마이크의 장단점이 좀 있는데, 장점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편리하게 녹음을 할 수 있고요. 이걸 목에다 꼽으면 이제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요. 그리고 이 단점은 그 입과 가까운 부위에 그 수음은 굉장히 좋은데 조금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확실하게 소리를 잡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거는 같아요. 가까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이제 소음 같은 게 있어 가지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람 소리라고 해요. 콧소리, 푸, 파 이런 파열음 같은 거를 어느 정도 잡아주는 기능을 하리라고 예상을 하는데, 가격이 가격인 만큼 솔직히 어떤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제품이 아까 화면에서 보신 그 aiwa 제품입니다. 양쪽으로 구멍이 이렇게 나 있죠. 그래서 스테레오, 지금은 스테레오 마이크라는 명칭을 쓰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당시 굉장히 오래전에 제가 학생 시절 때 몇만 원 정도 줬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 이런 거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쪽에 L, R 좌우 분리가 되고요. 아이와라고 했는데 아이와는 이미 망했죠. 그리고 요거는 3극짜리예요. 그래서 구분이 두 개가 돼 있어서 이제 구분 칸이 두 개로 돼 있기 때문에 세 파트로 나눠져 있다. 그래서 3극인데, 이 3극짜리는 보통 PC가 마이크와 이어폰을 꼽을 수 있는 구멍이 따로따로 돼 있죠. 그런 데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봤던 그 핀 마이크는 이 4극짜리라 그럽니다. 보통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이 마이크와 이어폰 잭이 구멍 하나로 다 기능을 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4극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3극짜리는 아이폰이나 스마트폰에 바로 꼽으면 작동을 안 해요. 왜냐면은 옛날 방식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젠더가 있습니다. 앞에는 4극이고 뒤에 3극짜리를 이렇게 꼽을 수 있는 젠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꼽고 그 다음에 이거를 스마트폰에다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녹음을 하면 녹음이 들어갑니다. 소리가. 그런 단점이 있어요.
네, 그리고 보야의 외장 마이크를 구매를 하면 이렇게 케이스하고 케이블을 두 개가 주는데요. 케이블을 두 개를 주는데 요 3극짜리 보면은 이렇게 마이크 모양이 돼 있어요. 요걸 갖다가 마이크 잭에다 꽂고요. 그리고 한쪽은 4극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4극짜리는 스마트폰, 여러분들 스마트폰에다가 꼽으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케이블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요 3극짜리는 마이크에다 꽂고, 처음 거는 4극이었는데 또 하나는 양쪽이 다 3극짜리예요. 이 3극은 컴퓨터에다 꼽으시면 됩니다. 컴퓨터나 카메라 같은 거. 물론 장비마다 3극을 꼽아야 되는 거, 4극을 꼽아야 되는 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긴 있는데 그건 사용자 매뉴얼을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카메라나 PC 같은 거는 요 3극짜리를 기기에다 꼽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뒤쪽에는 삼각대 홀더가 있어서요. 삼각대에다 꼽아 놓고 세워서 쓰셔도 되고 카메라 위에다가 거치를 시키셔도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사용 방법들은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음질 테스트라든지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리에서 구입한 그 핀 마이크를 목에다 꽂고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어플을 미리 깔아놨어요. 여기에 네, 지금은 직구로 구입한 핀 마이크를 목에서 한 10cm 정도 거치를 해두고 아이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가공하지 않은 그대로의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 생각입니다. 지금은 녹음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이번에는 aiwa 외장 마이크를, 아이와의 핀 외장 마이크를 목에서 10cm 정도 거치해 놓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젠더를 꽂고 녹음을 해야지만이 녹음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지금은 아이와의 핀 마이크로 녹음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이번에는 보야의 외장 마이크를 아이폰에다 꼽고 녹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현재 저는 마이크와 한 20cm 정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갤럭시 노트로 녹음을 하고 있고 갤럭시 노트의 내장 마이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나마, 아주 간단하게나마 짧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어서 다음 영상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녹음 박스를 하나 만들 생각이에요. 한 돈 10,000원, 15,000원 선에서 녹음 박스를 만들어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생각이니까 다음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좀 아쉽고 모자른 부분이 많았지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모피디였습니다.